신재생에너지전시관을 나와서 조금만 바다로 가면 해맞이공원이 있습니다. 이곳도 1997년 화재의 피해를 입은 곳인데 지금은 주변으로 많은 야생화와 나무가 있고 바다와 맞닿는 곳에 전망대가 있어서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명소가 되었습니다. 해맞이 공원에는 영덕이 자랑하는 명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창포말등대입니다. 영덕의 상징인 대게를 모티프로 만든 이 등대는 대게의 집게가 등대를 덮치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름도 참 예쁜데 이 등대가 있는 곳이 창포리입니다. 그래서 창포마을에 있는 등대라는 이름의 창포말등대가 된 것입니다.